팔월 이십일 화요일 모닥불교회 온라인 아침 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새로운 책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려는데요. 삼백육십오 일 말씀 읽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우리가 기존에 보던 말씀과 같, 묵상집과 같이 성경 말씀을 함께 나누고 어, 재미있게도 이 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마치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대화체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 글을 읽으실 때 어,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발견하는 그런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마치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듯 대화체로 되어져 있는 묵상글입니다. 나는 너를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는 하나님이란다. 세상은 너에게 진정한 관심이 없다. 사람들은 너의 모든 처지와 형편을 다 알 수 없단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모든 관심을 두고 있지. 너의 모든 상황과 마음과 생각을 들여다보며 너의 필요를 완벽하게 알고 있단다. 믿는 사람들이 환난을 피할 수는 없다. 그러나 환난을 이길 수는 있지. 고난을 피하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가까이 오는 기회로 삼으렴. 내가 너를 위로하고 격려할 뿐만 아니라 너를 구원하고 회복시킬 것이다. 내가 겪는 고난을 통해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사람으로 쓰임받게 될 거야. 그래서 이야기하듯 우리의 삶에는 고난과 어려움이 종종 찾아옵니다. 어, 우리 신앙인의 삶은 고난과 어려움이 완전히 배제된 그런 진공 상태와 같은 삶이 보장된 사-, 인생은 아닙니다. 우리 역시 어, 어려움과 이별과 고난과 이 모든 삶의 어, 아픔과 무게들을 동일하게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 그 환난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때문에 고난은 우리에게 축복이 되기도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좋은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어, 어려움과 기도 제목이 오늘 있으십니까?
때로는 그 누구에게도 나눌 수 없을 만큼 깊은 내면의 어려움일 수도 있고, 어, 그 어떤 위로와 어, 회복의 이야기를 들어도 깊은 내면에서 회복이 되지 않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잠잠히 나아가는 일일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우리에게 모든 관심을 두고 계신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우리가 그 고난을 넘어 한 걸음 더 성숙한 사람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 보십시오. 자비로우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그 누구보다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 보십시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채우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삶에 있는 크고 작은 기도 제목들을 어, 다른 그 누구가 아닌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걸음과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